희망의 새해를 허락하시고 우리 발걸음을 은혜로 수놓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설 명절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 우리 왕이여 두 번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할렐루야. 우리 소망되신 주님 앞에 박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해 동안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각자의 처소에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은 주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모든 가정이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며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 세대에는 건강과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자녀 세대에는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서로를 세워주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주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샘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찬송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윤기중 나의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영등포 교회 우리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다시 한번 오는 새해 설날입니다. 우리 식구들의 서로의 얼굴을 한번 보시면서 참 귀하고 사랑스럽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내가 행할 새 일을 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과거에 서운했던 일들 오늘 다 잊어버리시고 새롭게 만드실 행복한 가정을 기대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설날 가정 예배를 드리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의 행복은 어디에서 올까요? 행복은 저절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행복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내는 겁니다. 행복의 말을 하는 데서 행복이 생겨나게 됩니다. 가정은 그저 혈연적 관계로 묶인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영혼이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받는 유기적인 관계, 한 몸 공동체입니다. 가정이 건강하면 광야와 사막에서도 꽃이 피지만 가정이 불화하면 비옥한 환경조차 금세 사막으로 광야로 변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가정 생활에서 금세 황폐해지기 쉬운 관계를 다시 복구하고 새 일을 시작하시는 새로운 은혜를 받는 그런 성경적인 원리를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전 일을 잊어버려야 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억하다는 과거의 기억이 지금에도 영향을 미치는 상태입니다. 상대방을 미워하고 단죄하는 도구가 이 기억이 될 수가 있음을 뜻합니다. 부모와 자녀 관계, 부부 관계에서 흔히 있는 일입니다. 동일한 사건인데 해석이 서로 다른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자녀가 평생 가슴에 묻어둔 상처를 부모님은 전혀 기억하지 못하며 상처 줄 의도가 전혀 없었던 일일 때가 적지 않게 있습니다. 부부관계에서도 당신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똑같잖아요, 이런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단정적인 말은 변화의 가능성을 가로막는 말입니다. 건강한 대화는 어떻습니까? 과거의 실수를 현재로 소환시키지 않습니다. 이전 일은 잊어버려야 됩니다. 이것을 망각의 은혜라고 합니다. 서로 가족끼리 실수하고 또 상처 줬던 거, 과거에 있었던 일 다 잊어버시, 잊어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망각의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부모 자녀 관계에서도 너는 옛날에도 그러더니 여전히 똑같구나. 도대체 누굴 닮아 그런 거냐. 장차 커서 뭐가 되려고 하는 거냐.
자녀의 과거의 실패를 꼬리표 삼아가지고 현재의 성장을 가로막는 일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어제는 어제 일이고 또 오늘은 새롭습니다. 용서란 무엇입니까? 잊어버리는 겁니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용서라는 것은 더 이상 놀라지 않는 것입니다. 과거의 기준으로 지금을 판단하지 않는 것, 이것이 용서입니다. 서로 과거에 있었던 서운한 일 다 잊어버리시기를 바라고 다 용서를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새해 새로운 언어를 말해야 합니다. 축복의 말을 하십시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새 일은 새로운 은혜입니다. 작년보다 올해 더 많은 은혜 정도가 아니라 새로운 차원의 은혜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길이 없는 곳에 이러한 광야의 길을 내시고 물이 없는 사막에 물을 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어, 젊은 세대는 부모님을 봉양하고 자녀들을 양육하고 직장 생활에 분주하다 보면은 마음이 쉬 사막이 되고 광야가 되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가족의 격려와 축복이 새로움을 더해줍니다. 비난의 언어를 그치고 축복의 말을 많이 하는 새로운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녀도 부모님을 축복할 수 있습니다. 사무실에 보면은 어린 자녀가 그린 그림을 붙여놓고 또 사랑합니다라고 카드를 이렇게 붙여놓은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랑합니다 적어놓은 자녀의 글씨 덕분에 하루를, 한 달을, 한 해를 살아갈 힘이 되는 것입니다. 사막에 강을 내는 창조적인 축복의 말이 이 가정에 넘친다면 우리는 이 사랑의 능력으로 한 해를 기쁨과 감사로 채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가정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가 정교하게 토기를 빚듯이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를, 우리의 인생을 빚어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으면 가족 관계는 자연스럽게 질서를 찾게 됩니다. 가족은 서로 바라보는 관계가 아니죠. 서로만 바라보면 우리는 숨이 막힐 것입니다. 가족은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함께 그 주님의 여정을 걸어가는 영적인 공동체입니다. 너무 밀착돼 있으면 서로 성장하지 못하죠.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서로의 성장을 돕는 그런 축복의 관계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찬송이 됩니까? 연봉이 더 높아지는 겁니까? 성적이 더 좋아지는 겁니까? 아닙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찬송이 됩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찬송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 자체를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부모님에게 얼굴 보여드리고 방문할 때 기뻐하시는 것 자체, 그 자체로 부모님의 기쁨이 되듯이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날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서로 과거에 서운함이 있다면 기억에 담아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미안하다고 얘기해 주시고 괜찮다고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다고 말하기 바랍니다. 함께 가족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를 말해 주십시오. 그리고 서로 사랑한다고 축복해 주십시오. 새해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서로에게 축복과 격려의 강물을 많이 흘려보내는 설 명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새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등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과거의 서운함, 상처를 기억에 담아두지 않고 서로 용서하면서 축복하면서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축복과 격려의 강물을 흘려보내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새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은총을 입는 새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께 올려드리며 지금은 우리 가정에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또 우리 가족 공동체를 영적인 정원으로 늘 새롭게 가꿔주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천국 가는 그날까지 가족이 서로 손잡고 함께 아름다운 동행을 하며 하나님의 찬송이 되게 북돋아 주시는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의 역사가 사랑하는 모든 영등포 교우들 가정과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또 열방에서 열심히 생명을 전하고 계시는 선교사님과 그 가정, 자녀들 위해, 국내에 흩어져 있는 모든 영등포 교우들 위해, 환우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